안녕 규동이들. 요즘에 제가 겨울이 되면서 화장법이 약간 바뀌기도 하고 해가지고 요즘 화장법을 찍어달라는 규동이들이 많아서 나가기 전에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이 자연광 드는 거에서 촬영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저녁 약속인데 좀 일찍 준비를 시작했거든요. 근데 벌써 이제 겨울이 됐다고 해가 빨리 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빠르게 시작을 해봐야겠어요. 그래서 먼저 베이스는 이렇게 바르고 왔고요. 요즘 눈썹부터 그리는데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영일 내추럴 브라운. 요즘에 제가 살이 좀 많이 찌지 않았나요? 제가 요즘에 토익을 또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는데 공부를 하면 군것질을 절대 못 참겠는 거예요. 진짜 다른 건 괜찮은데 유난히 공부할 때만 군것질을 못 참아서 요즘에 맨날 야식까지 먹고 그러다 보니까 졸전 때 이제 약간 간식 많이 먹고 하루에 한 다섯 끼 먹고 이래서 좀 찌기 시작했는데 최근에 토익 공부를 하면서 그게 부스터 박차를 가해가지고 한 사 킬로그램가 찐 상태입니다. 그래가지고 얼굴에도 이제 좀 티가 나는 것 같아서 규동이들이 많이 부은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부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랜만에 체중계 올라가 보니까 살이 찐 것 같아서 너무 방심하고 먹었다 싶어서 요즘에 다시 메타그린도 먹어주면서 다시 좀 살을 빼보려고 하고 있어요. 요즘에 저는 다시 눈썹을 좀 연하게 그리되 얇게 그리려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눈썹 정리도 좀 최대한 주변에 많이 빼주면서 이렇게 얇게 그려주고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맨날 쓰는 클리오 킬브로우 컬러 브로우 레커 삼 호 피넛 브라운입니다. 이렇게 밝은 색깔인데 제 머리색이랑 맞는 색깔을 쓰면은 이 진한 눈썹이 다 안 가려져가지고 머리보다 밝은 색깔을 쓰고 있어요. 갑자기 토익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 제가 원래 토익 점수를 예전에 따놨었어요. 저희 졸업 요건이 팔백오십 점인데 쉐딩, 에뛰드 그림자 쉐딩 삼 호 재조명 이거 벌써 바닥까지 보이고 있어요. 쉐딩 브러쉬는 필리밀리 팔백오십칠 번 이거 레오제이님이 만든 코 쉐딩 브러쉬가 저한테는 제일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코 이렇게 좀 쓸어주면서 그냥 이 기본 색깔로 코가 긴 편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쭉 한번 베이스를 잡고 제 코가 뭔가 존재감도 없고 그렇다고 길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애매한 존재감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얘를 최대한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일단 다 <laughs> 주변을 칠해주고 그다음에 이 진한 색깔로 포인트를 잡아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좀 코 쉐딩을 요즘 조금 진하게 하고 있기는 한데 저는 뭔가 터치터치하다는 느낌보다는 쌓아간다는 느낌으로 계속 이렇게 뭔가 붓터치를 올려주면서 명암을 올려주듯이 코를 그린다고 생각하고 쌓아줘요. 저는 또 눈이 돌출 눈인 편이어가지고 눈이 옆에서 봤을 때도 좀 튀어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T존을 좀 살려주려고 눈 두덩이까지 그냥 이렇게 다 쉐딩으로 발라주는 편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토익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는 그래도 한 이, 삼 학년쯤에 토익을 땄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휴학을 오래 할 줄 몰랐던 거죠. 저는 그래도 최대 일 년 아니면 다이렉트 졸업을 할 줄 알고 그때 토익을 따놨던 건데 만료가 됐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시 알아보니까 그 토익을 십이월 안에 점수를 제출해야 되는 거예요. 점수 제출하려면 최소 십일월 중순에 보는 시험에서는 꼭 점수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급하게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하트 퍼센트의 팔 호 섀도우 팔레트인데요. 이 두 가지 색상을 쉐딩 강조할 때 씁니다. 요것만 써도 사실 엄청 쉐딩이 강조가 되거든요. 이 두 가지가 약간 섞어서 이때는 진짜 세밀하게 코를 진짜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내가 사진 찍었을 때 코가 어떤 모양으로 보이고 싶다 이 상태에서 그려줍니다. 이거는 그라데이션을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고 진짜 내가 넣고 싶은 부분에 음영을 넣으면 많이 베이스를 쌓아놔서 그렇게 어색함은 또 없는 느낌으로 돼요. 이렇게 쉐딩 끝냈는데 저는 얼굴에는 쉐딩을 많이 안 치는 편이긴 했거든요. 요즘에 좀 살쪄가지고 좀 <laughs> 쳐야 될 것 같긴 한데 원래대로 안 치고 해볼게요. 그리고 섀도우는 릴리바이레드의 십일 호 초코칩 스모어입니다. 여기에서 이 색깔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그리고 저 쌍꺼풀이 두꺼워졌어요. 그게 살쪘다는 걸 인지하기 전에 이 색깔로 눈두덩이 음영을 좀 잡아줄게요. 음영은 앞뒤로 좀 잡아주면서 가운데 그라데이션 해줄 거예요. 살이 쪘다는 걸 인지하기 전에 제가 눈이 부었다고 생각을 해서 쌍테를 좀 두껍게 하고 다녔거든요. 이, 삼 일 하니까 쌍꺼풀이 그냥 두껍게 생겨버린 거예요. 일어났는데. 그래서 헉, 이거 대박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요거 유지하려고 가끔 한쪽 눈 풀리고 이럴 때는 다시 쌍테를 해가지고 이 두꺼운 쌍꺼풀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어떤가요? 저는 뭔가 이렇게 부릅 떴을 때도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가지고 그래서 좀 두꺼운 쌍꺼풀 라인을 가져보고 싶었거든요. 이 밑에까지 이어줄게요. 근데 진짜 우연히 생겨가지고 너무 좋단 말이죠. 제가 다시 얇게 쌍테를 하고 다니면 쌍꺼풀이 또 얇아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이 두꺼운 쌍꺼풀을 좀 즐기고 다니려고 해요. 그리고 디테일하게 여기 맨 끝에 초코 파우더 같은 색감으로 여기 눈 앞머리에 음영을 많이 넣어줍니다. 카리나님 보니까 여기 앞쪽에 음영을 진짜 많이 쌓아 올려서 눈매가 되게 깊어 보이게 만들던데 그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쌍꺼풀 라인 쪽에도 그라데이션 하면서 이어주고 속눈썹 부분부터 이렇게 음영을 쌓아 올려서 점점 손에 힘을 풀고 위로 이렇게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음영이 쌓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음영을 쌓아줍니다. 쌍꺼풀이 진해졌다 보니까 음영을 그렇게 깊게 쌓으면 또 눈이 되게 부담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음영을 쌓더라도 최대한 엄청 진해 보이진 않게 쌍꺼풀이 너무 부담스러워 보이진 않게끔 해주고 있어요. 그래도 여기 앞머리 음영은 꽤나 중요.
처음부터 여기다가 진한 색을 올린다기보다는 진짜 연하게 조금씩 쌓아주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여기를 좀 쌓아주면 진짜 느낌이 달라요. 그다음에 저는 요거 요즘에 애교살에 발라주고 있어요. 투쿨포스쿨 포르타주 이 호 로지 듀입니다. 이거를 눕혀서 살살살살 색감을 쌓아주면서 원하는 색감이 될 때까지만 발라주는 건데 이게 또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봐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애교살에 하이라이팅을 그렇게 살리지 않고 이런 색감을 좀 살리고 있어요. 확실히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니까 이런 따뜻한 색감을 가득가득 메이크업에 쓸 수 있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애교살 라인에만 이렇게 밝혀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또 해주고 있는 게 있는데 컬러그램의 오버립 메이커거든요. 육 호 누디 로즈 색상인데 끝에가 약간 살짝 이렇게 좀 슬림한 부분이 있어요. 뒤트임을 약간은 넣어줍니다. 이게 색깔이 진짜 장밋빛 도는 색깔이어가지고 이렇게 발라줬을 때 예쁘더라고요. 여기 눈 앞머리에 살짝 색감을 넣어주면 약간 울먹스트하면서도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런 색감이 요즘 완전 빠져가지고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쭉 잇는다기보다는 끝에 좀 해주고 앞쪽에 해주고 가운데는 거의 지나갈랑 말랑 하는 느낌으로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바로 아이라인 그려줍니다. 요즘에 진짜로 아이 메이크업을 엄청 진하게 하고 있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그려준 다음에 저는 좀 더 얹고 싶은 부분에만 살짝 얹어주거든요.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정도 라인으로 빼주겠다고 먼저 밑에 라인을 그려주고 그다음에 위에를 슬쩍 이어줘요. 끝에 부분은 손톱으로 스머징을 해주고 속눈썹을 거의 건든다는 느낌으로 여기 점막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그려주고 저는 아이라인을 엄청 신중하게 그리진 않는데 그 이유가 그냥 팔레트에서 가장 진한 색깔로 아이라인을 스머징 해주면 웬만큼 좀 잘 그려 보이게 되거든요. 이것도 하트퍼센트 팔 호인데 그냥 그렸던 아이라인을 한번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쓸어주면 자연스럽게 옆에까지 스머징이 되면서 이 라인이 되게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이거 해주고 안 해주고가 진짜 눈매의 차이가 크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진짜 언제 이렇게 시간이 또 빨리 갔는지 벌써 십일월 중순인 거예요. 수능도 끝나고 이제 벌써 한 해가 지나가. 힐리밀리 히팅 뷰러. 이거 없으면 저는 마스카라 진짜 못해요. 아무튼 이렇게 벌써 연말이 되고 연초가 찾아오고 있는데 제가 또 사주나 뭐 이런 거에 진심이잖아요. 그래서 또 이천이십오 년 사주팔자 이런 거를 봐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밖에서는 안 보는 것 같고 그냥 어플에서 그 점신이라는 사주 어플이 있거든요. 그거를 좀 애용하는 편인데 이거 메이크업 하면서 한번 읽어볼까요? 재밌을 것 같은데? 일단 이천이십오 년 운세를 보자면 이게 신년 운세랑 토정비결이랑 정통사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막 이렇게 사주를 엄청 잘 알지는 못하지만 마스카라 할 때는 그냥 막 이렇게 부비부비 하면서 마스카라 액을 좀 눈썹에 묻혀준다는 느낌으로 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뭉치는 것들 있잖아요. 그것들에 이제 세밀하게 이렇게 쌓아 올려줍니다. 마스카라가 거의 다 써서 뻑뻑하게 되긴 하는데 아무튼 읽어보자면 총운풀이. 이규진님은 본인의 일에 있어서 자신감이 넘치고 진취적인 자세로 업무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본인의 노력이 인정받기까지 시간이 걸리겠지만 점차 그 노력을 알아주는 사람이 늘어가게 될 것입니다. 어? 뭔가 그냥 너무 흔하게 할 수 있는 말인 것 같은데요? 한편 올해 연애운은 그다지 좋지 못한 흐름입니다. 오케이, 패스. 이렇게 안 좋은 거는 자체 스루하는 편. 올해는 진지하게 깊이 있는 교류를 할 수 있는 좋은 친구가 생기는 시기래요. 헉, 신기하다. 근데 저는 뭔가 성인 돼서도 계속해서 학창시절 친구 말고도 좀 새로운 인연이 많이 생겼던 편인 것 같아요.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또 좋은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 친구라는 게 사실은 이제는 같은 나이를 뜻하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역시 말하면서 하니까 이렇게 마스카라가 뭉치고 난리네요. 아, 여러분 오늘 뭔가 마스카라가 약간 말썽스. 바로 립 메이크업으로 가볼게요. 립은 먼저 핫대퍼센트 도트온 무드 립 펜슬 로즈 베이지 육 호로 먼저 립 라인만 잡고 갈게요. 이렇게 그냥 입술 라인에 이 경계선을 그냥 블러 처리해준다, 모자이크 해준다 이런 느낌으로만 요즘에 쓰고 있어요. 엄청 오버립을 하진 않고 자연스러워 보이게끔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틴트는 이렇게 귀여운 네이밍의 blurry 하트 립 틴트를 써줄 건데 일단 생긴 거부터가 되게 이렇게 귀엽고 신기하거든요? 쿠션 같으면서도 약간 실버 키링 같으면서도 되게 신기하지 않나요? 근데 여기 이렇게 스파츌라 같은 이런 팁이 들어있어가지고 일반 틴트랑은 진짜 달라서 너무 신기했는데 이 팁으로 바르면 엄청 얇고 잘 발리는 거예요. 일단 이게 속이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겉에는 또 돌이나 이런 거 했을 때 묻지 않게끔 또 깔끔하게 잘 발려가지고 이거 겨울에 엄청 잘 써주겠다 생각했거든요. 스파츌라로 진짜 이렇게 피듯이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바르면서도 뭉치는 게 없고 원래는 음파음파 해주면서 좀 고르게 퍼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발랐을 때부터 완전 고르게 잘 퍼져가지고 헉, 너무 예쁘죠? 이거 위에도 좀 발라주고. 그래서 겨울에 건조한데 이거 이렇게 blurry하게 마무리가 되면 너무 건조하지 않을까 싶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로 지금 속에는 엄청 촉촉해요. 뭔가 립밤 바르고 잤을 때 안에 속에 엄청 수분이 가득 차있는 듯한 그런 입술 느낌 있잖아요. 지금 그 느낌이란 말이죠. 진짜 속은 촉촉한데 겉은 뽀송하다에 완전 정석 같은 느낌이에요. 아니 근데 색깔이 진짜 너무 예뻐요. 겨울이라고 이렇게 장밋빛 로즈 컬러로 네일을 했는데 지금 이 입술 색깔이랑 너무 똑같고 진짜 예뻐요. 저는 블러 립 중에서 제일 좋다고 생각했던 각질 부각 없이 진짜 촘촘히 잘 발리는 거랑 안에가 촉촉한 거, 그거 두 개가 블러 립의 진짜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걸 다 하면서도 이렇게 진짜 예쁜 색감까지 완벽하게 잡아내가지고 네이밍 진짜 이번 겨울 일냈다 싶었거든요. 이 틴트는 총 열 가지 색상이 있는데 폭닥폭닥한 따뜻한 겨울 느낌이 나는 미지근한 뉴트럴 웜 컬러부터 미지근한 느낌의 메이크업에서도 잘 어울릴 수 있게 포인트를 확 살려주는 쿨 컬러까지 모든 퍼스널 컬러가 다 골라 쓸 수 있는 색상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제 완전 one pick은 이렇게 힙노틱 컬러인데요. 이 컬러랑 이 크레이브 이 컬러를 같이 매칭을 시켜줬을 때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안쪽에다가 약간 포인트 컬러로 주는 색상인데 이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좀 더 포인트 있는 컬러인데 안쪽에다가만 이렇게 색상을 주면은 엠엘비비 잘 못 쓰시는 분들도 완전 예쁜 컬러 조합으로 쓸 수 있고 그냥 엠엘비비 썼을 때는 완전 분위기 있고 뭔가 폭닥폭닥한 느낌이라면 이거는 입술 컬러에 좀 더 생기를 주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발라줍니다. 저는 이거를 입술 여기 튀어나온 부분 있죠? 여기다가도 살짝 포인트 컬러를 같이 얹어주면은 입술이 너무 이제 안쪽에만 포인트 컬러가 발린 것 같지가 않으면서도 너무 풀 립이 아닌데 이렇게 윗 입술도 도톰해 보이게 예쁘더라고요. 네이밍 틴트가 진짜 좋았던 게 이 색상이 진짜 예쁜데 뭔가 틴트 중에서 이렇게 바르고 나가서 친구들이랑 놀다 보면은 뭔가 색깔이 더 짙어지거나 채도가 높아지거나 약간 색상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진짜 이 이쁜 색깔 그대로 귀가할 때까지 그대로 유지가 되거든요. 그 점이 진짜 신기하고 너무 좋았어요. 바를 때만 예쁘고 밖에 나가서는 좀 별로여지는 경우가 있는데 요거는 그런 걸 딱 완전 보완해주는 그런 틴트였어요. 밖에서도 계속 이 예쁜 색감을 유지할 수가 있고 이게 또 은근 착색력도 좋아가지고 그대로 이제 입술에 착색이 돼가지고 많이 덧발라줄 필요도 없고 수정 화장이 거의 필요 없는 그런 틴트예요. 그래서 웜하게 메이크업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슷한 벽돌 컬러의 엠엘비비 컬러로 도즈 컬러도 진짜 추천해요. 이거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이거는 차분하고 누디한 색감이다 보니까 차분한 느낌으로 생기 살리는 그런 립 색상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독으로 바르기에도 되게 예쁘고 워낙 이 네이밍 이 립이 다양한 컬러로 나와 있어서 도즈에다가 또 다양한 색상으로 레이어링해서 바르기에도 진짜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블러셔를 발라줄 건데 블러셔 제가 또 요즘 빠진 게 있어가지고 이게 네이밍 블러셔인데 이거 보니라는 색상이거든요. 크림 블러쉬예요. 근데 저는 크림 블러쉬 진짜 잘 안 쓰는 편인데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퍼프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써주는 걸 좋아하는데 색감이 진짜 미쳤거든요. 이렇게 두드려주면서 쌓아 올리면 되는 색상인데 광 미쳤죠? 대박 예쁘죠? 이거 요즘 윈터가 블러셔를 광을 내면서 많이 하잖아요. 이거 하면은 진짜 피부 너무 좋아 보이고 진짜 예뻐요. 완전 무슨 이런 말랑 복숭아 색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말랑 복숭아라고 해가지고 여름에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 싶은데 이런 게 또 은근 겨울에 잘 어울립니다. 너무 볼까지 건조하게 메이크업 해버리면은 또 사람이 너무 얼굴이 건조 푸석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블러셔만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겨울이니까 이렇게 코까지 두드려서 해줍니다. 이게 또 촉촉해가지고 이거를 코나 이런 데까지 발라줘도 메이크업이 뜨거나 일어나거나 하는 게 없어서 너무 좋아요. 사주 읽겠다고 해놓고 메이크업만 하고 있네요. 너무 앞볼까지 광이 도는 게 싫다 하면은 앞볼에는 약간 파우더 처리를 해주면 되거든요. 파우더만 가지고 와서 사주를 읽어볼게요. 사주 중에서 신년 운세 말고 전 재밌는 게 약간 토정비결, 정통운세 이런 게 좀 재밌더라고요. 일단 간단하게 보자면 올해는 뱀의 해래요. 그래서 제가 토끼띠잖아요. 그래서 뱀과의 관계가 약간 서로 상생하는 관계래요. 그래서 올해는 좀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되고 도움을 되는 사람들을 많이 사귀게 된다고 하네요. 아까도 좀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난다고 했는데 인간관계 복이 좀 있는 해인가 봐요. 기운이 넘쳐서 추진력은 있지만 그 힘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약하다고 하네요. 뭔가 스트레스도 받을 수 있고 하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아직 약간 두루뭉술해서 잘 모르겠어요. 여기 앞볼 쪽에 파우더 이렇게 좀 두드려주고 두드려주면은 딱 광대까지는 예쁜 광이 이렇게 살아있고 앞에서 봤을 때는 광이 그렇게 엄청 막 번떡번떡하진 않아가지고 진짜 예뻐요. 이거 진짜 요물스. 그리고 저는 여기 이마 위쪽에도 약간 광을 좀 죽여주고 전 T존은 그냥 광을 조금은 살리는 편인 것 같고 아 그리고 저의 평생 총운이 있는데 이게 진짜 항상 사주를 보든 신점을 보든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요. 저는 하늘을 향해 곧게 뻗어나가는 웅장한 나무 같은 기질을 가지고 있대요. 항상 인생에서도 진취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굴곡이 있는 인생이기도 하고 특유의 적극성과 인내심, 도전정신이 있는 그런 삶이라고 합니다. 큰 성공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사주래요. 에? 근데 전성기가 <laughs> 육십 대인 그런 사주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대운이 다들 엄청 빨리 들어오진 않고 좀 나이 들어서 들어온다고 하긴 했거든요. 근데 무튼 육십 대라고 하고 가장 나쁜 대운은 이미 지나갔어요. 십 대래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진짜 별의 별게 다 나오는데 올해 재테크, 제 올해 재테크 운이 썩 좋은 편이 아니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점도 아니래요. 근데 전 사실 재테크를 원래 잘했다고 생각했던 적도 없었고 항상 잘 못했던 것 같거든요. 그리고 많이 하는 편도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옛날에 한창 막 주식이 붐했을 때 저도 주식을 시작을 해봤는데 당연히 잘하지 못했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재테크는 진짜 소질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코인도 엄청 붐이고 이랬었는데 다 못했던 기억이 나요. 그냥 올해 운세 말고도 원래 재테크를 못하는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해외운. 해외에 나가는 일이 있는데 바람직하지 못해서 대부분 안 나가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올해 이사운. 올해는 이사를 하기에 그다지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닙니다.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이사운이 없다고 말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천이십사 년에 이 집으로 이사 오기 딱 전에 이렇게 사주를 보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말쯤에 진짜 갑자기 이사를 하는 그런 기운이 들어오고 그럴 때 이사를 하면은 되게 좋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뭔가 이사를 막 결정을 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헉, 너무 신기한데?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때도 제가 계약 기간이 다 돼서 나가는 게 아니라 좀 일찍 나가는 거긴 했거든요. 그래서 좀 빠르게 집도 팔았어야 됐고 집을 팔면서 이제 나오는 거였는데 그래서 그때 뭔가 주거지를 이동하고 이사를 했을 때 나한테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그 이사가 좀 성공적인 이사다 이렇게 했어가지고 그때 그럼 나 진짜 이사해야겠다 하고 이사에 박차를 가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근데 올해는 또 진짜 이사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그것도 신기하다. 원래 계약 날짜라면 전집에서 올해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이사를 했었어야 했는데 그러면 또 안 좋다고 하니까 또 일찍 이사 온 게 잘한 것 같기도 해요. 저는 이제 메이크업 끝내기 전에 디올 하이라이터로 약간의 포인트만 살려줄 겁니다. 여기 써보지도 않은 이 연두 색깔이 박살이 났어요. 근데 진짜 원래 아예 안 쓰던 색깔이어가지고 괜찮긴 한데 이 하얀 색깔로 코끝에 좀만 더 살려주고 아까 이 블러셔가 워낙 좀 광나는 블러셔였어가지고 약간은 촉촉한 그런 오일리한 느낌의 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블러셔를 쌓아줬을 때 약간은 광이 죽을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이런 펄감도 넣고 싶기는 해가지고 그리고 너무 애교살을 안 살려줬다 싶어가지고 이 색깔로 가운데 말고 앞부분에 살짝 포인트를 줄게요. 아니 원래 제가 혼자 읽으면 사주를 진짜 진지하게 깐깐하게 다 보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카메라 켜고 읽으려니까 뭘 읽어야 될지 지금 재밌는 사주풀이가 안 보이는 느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읽어보자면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올해 총운은 완전 활동적이고 몸으로 좀 부딪히는 한 해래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자 하고 야망이 커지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물적인 면에서나 애정적인 면에서 직접 움직여서 원하는 것을 쟁취하는 그런 기운을 가진다고 해요. 어떤 걸 쟁취하게 되려나? 눈 앞머리에도 약간 살려주고 아까 말했던 좀 좋은 친구를 얻는 그런 건가? 그리고 저는 제 올해 사주가 약간 마음에 들었던 게 게으른 것이 싫어지는 때여서 활력이 있는 해인이 자신이 원하는 것에 있다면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또 신기한 게 사주에 항상 가장 조심해야 될 게 나태함과 게으름이다. 나태함과 게으름이 성공을 꼭 망치는 요소가 될 것이다 이러는 거예요. 규동이들은 저를 엄청 열심히 산다고 해주시지만 전 진짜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나와의 싸움도 되게 심한 편이고 게으름과 매일매일 싸우면서 나태해질 때도 되게 많고 릴스 많이 볼 때도 많고 하는데 그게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올해 사주 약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요즘 하는 방법대로 해봤는데 지금 해가 거의 다 졌어요. 그래서 색감이 잘 보일진 모르겠지만 제가 오늘 썼던 것들 요즘에 진짜 맨날 맨날 쓰고 있는 인생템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들 따라서 한번 이번 겨울에 메이크업 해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립 진짜 너무 좋으니까 속은 촉촉하고 겉에는 뽀송한 겨울 립 찾고 있다면 요거 네이밍 틴트 한번 써보세요. 요거는 십일월 올영 세일 기간 동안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는데요. 일주일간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고도 하니까 다들 세일 중에 구경 가보시고 성수에 있는 올리브영 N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 가서 테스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 얘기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메이크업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헤어하고 얼른 나갈 거예요. 안녕.